자, 기마 대 기마 장기고요. 자, 같이 찾기로 확보. 자, 마 올라가고, 자, 면폭 올라가고 붙입니다. 자, 차가 올라가 줄게요. 중포를 하신다. 붙고 여기 때리면서 여기 공격하네요. 뒤로 빠지면은 얘를 한번 밀 것 같아요. 이쪽으로 가서 대신청합니다. 상 나오나요? 붙이면 찾길려나요? 땡기면 잡나요? 차가 오나요? 붙이면 마 나오나요? 포가 먼저 가나요? 여하튼 마는 나올 거고요. 얘를 들어 올려서 싸움하나요? 얘를 들어 올리는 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얘 들어 올리면 제가 미는 수 때문에 좀 그런가? 자, 이거 밀면 어떻게 됩니까? 밀면은 상으로 여기 와서 두 개 다 걸겠다. 이거는 지금 과감하게 여기를 때리겠다. 그런 소리겠죠? 여기를 때린다. 여기를 때린다. 이건 누가 봐도 이거 때리겠다는 소리인데? 누가 봐도 이거 때리겠다는 소리거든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 버티겠습니다. 그럼 여기를 때리나요? 여기는 괜찮아요. 여기는 잡혀도 상관없어요. 문제는 그 궁 위에 여기가 뚫리는 게 좀 무섭습니다. 포가 마 벽을 막으면 이제 상 뜨면서 마한테 포가 걸리고, 포 빠지면 이제 상한테 마 같은 거 잡히고, 그래서 포가 가서 여기 벽 막는 거 이런 거는 안 되는 수예요. 자, 일단 이렇게 되면은 마가 때리면 제가 마로 이렇게 잡을 수가 있고요. 일단은 상대방이 여기를 공격을 할지 계속 여기를 공격하기 위해서 뭐 먼저 때리고 갈지, 아니면 포가 먼저 올지, 아니면 졸이, 졸이 움직일 때는 없을 것 같은. 일단은 포가 여기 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여기서 싸움을 걸어요? 자, 일단 여기는 좀, 아, 이러면 나중에 포가 이런 데 왔을 때 이게 사로 막기가 굉장히 좀 불안불안하죠. 올린다. 포가 간다. 씌운다. 때리나? 근데 마가 잡던 졸로 잡던 나온다. 막으면 발이 느리네. 근데 이래도 마가 빠져나가면 상이 잡힐 거고, 일단은 여기 오는 게 너무 너무 좀 아픈데. 일단 여기 오면은 제가 이거 막기가 너무 힘드네요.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이거 지금 큰일 났네. 이거는 지금 궁 들어가면은 그래도 얘 때리겠다 요거 같고, 마로 막아도 때리겠다. 막아 막으면 공짜네. 이거는 일단 들어가야 된다는 소린데, 이 형태가 이거 한 방에 난리 나는구나.
마가 때리면 공짜인가요? 마가 때렸을 때 마가 잡으면 포장에 내 차 죽잖아. 야, 이거 뭐 장기 큰일났다. 음, 다음 수는 마가 이게 또 뒤로 빠지는 수가 있고요. 야, 이 장기 큰일났네. 지금 옆에 마장도 위험하고 이 자리 들어갈 건데 이런 마가 뒤로 빠질 거란 말이에요. 아, 이 손해가 큰데. 점수 차이가 영 점 오 점 차인데. 야, 그게 있었구나. 지금 차가 면포 달라고 가면은 포가 기포로 가겠다 그 소리죠. 뭐 줍니다. 근데 안 되네. 안 돼, 안 돼. 상이 여기 가겠네요. 장기가 아슬아슬해졌어요. 헐? 저런 수가 있었네. 어? 아, 이러면 포가 죽었네. 아, 근데 이게 너무 안 좋네, 형태가. 기물 정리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지금 어차피 점수 이기고 계시니까 지금 대를 하고 나면 포한테 얘가 잡혀요.
십 초 남았습니다.
물론 상대분도 여기가 두 개가 걸려있긴 하지만. 어? 얘를 준다고요? 뭐 같이 상이 빠져서 같이 포를 걸 수 있다 이건가? 같이 포를 걸 수 있다 이것인가? 일단은 상들이 상이 떠서 포를 달라갈 수 있으니까 뭐 차가 움직이면 상벽이 다 막혀요. 자, 요래 해놓고 상을 쫓읍시다. 상을 뒤로 빼나요? 일단은 아, 살을 올릴까? 살을 아, 중포 갈까? 일단 중포로 갑시다. 사가 걸려 있어요. 아, 근데 중포 간 게 좀 실수인 것 같아요. 이게 제가 기물이 묶여요. 중포 간 게 실수가 되는 것 같아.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이러면 상대분 뭐 대차 같은 거 안 될 거고, 상이 여기 뜰 수는 없고 상이 여기 뜰 수 있는데 여기 뜨면은 장군의 외통당하죠.
십 초 남았습니다.
상 뜨면 장군의 외통입니다. 지금 사가 걸려있는 상태에서 상이 요렇게 뜨면은 장군의 외통이라 상이 못 뜨고, 이 자리 뜨는 것도 마찬가지로 장군의 외통이라 상이 못 떠요. 대차 안 되죠. 자, 사가 걸려 있습니다. 궁이 다시 내려갈 수도 없죠. 입궁이니까. 사를 닫으면 어떻게 됩니까? 장군 쳤을 때 궁 가운데로 들어가면 여기 붙으면 여기 붙으면 상대분 차가 포 때려야 돼요. 결론은 뭐다? 역전했습니다. 장기 역전했어요. 지금 초나라가 굉장히 지금 꼬였습니다. 이게 차가 포를 때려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이거 지금 다 죽습니다. 수비가 안 돼요. 살을 닫는 순간 장군에 여기 들어가면 상, 차 다 죽으니까 차가 포를 때려야 돼요. 결국에는.
그쵸. 어떻게 보면 상대분이 이 면포를 끝까지 살렸어야 돼요. 끝까지 살렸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역전이 됐습니다. 막을 수가 없네요. 막을 수가 없어요. 일단 이 천궁 관계 저는 신의 한 수네요. 이 천궁수가. 자, 이러면 어떻게 한다고요? 장군 치고 궁 들어가게 하고 이 자리 붙습니다. 그러면 궁을 틀 수가 없어요. 차가 상 먹으면 공짜, 차까지 죽으니까 결국엔 차가 포를 때려야 된다는 소리예요. 자, 상이 또 걸렸네요. 이 자리 가서 선수 치나요? 뭐 어차피 점수는 역전이고 이 기물 조각이 남아서 이거는 잡힐 것 같습니다. 자, 좀 아쉽게 됐네요. 그쵸? 자, 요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양기마 선수네요. 양기마 선수 대 후수 기마장기입니다. 자, 면포 빠르게 가지고 여기 묶인 거는 나중에 양포 분할을 한 다음에 상황 봐서 대차로 풀어낼 거고요. 자, 이렇게 붙이네요. 자, 이렇게 붙이는 거는 차가 나중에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붙을 거예요. 그 전에 이제 마가 올라오겠죠. 이게 차길이 막혀 있으니까 이제 결국에는 차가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포가 넘어가면 상 나오기가 좀 그렇죠. 때리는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상이 안 나오고 이쪽 상이 나오는 거예요. 뭐 차가 먼저 붙던 상이 나오던 이건 순서 차이. 이제 상이 나오면은 그때는 상으로 때렸을 때 병으로 잡으면 뒤에 있는 마가 잡히니까 이거는 올라서서 지켜야 되고요. 이러면 뭐 사 하나 들어 올려서 이제 궁수비 하려고 하겠죠. 자, 여기 대차로 풀고 가겠습니다. 양기마 상태로 가장 많이 두어지는 형태예요. 포 이제 뒤로 가서 이제 요 자리 붙을 거예요. 자, 여기 양득수 한번. 근데 이거 양득을 못해요. 왜냐면 잡으면 상으로 잡고 마한테 걸리니까 돌아오면은 차가 얘를 잡는다. 근데 포가 씌우면 차가 죽네요. 그럼 잡아볼까요? 상이 도망갈 땐 없고. 근데 포가 올 수도 있죠. 그죠? 포가 오는 수는 어떻게 하죠? 포가 올 것 같은데. 어차피 얘는 지금 지킬 방법 없잖아요. 뭐 포가 씌운다고 해도 그냥 포가 잡고 포 뭐 이렇게 도망오고 뭐 포가 이거 잡았을 때 이 포를 제가 공격할 만한 기물이 없잖아요. 어떡하지? 어렵네. 얘를 붙이면은 상이 한번 나오겠죠? 붙이면은 상이 한번 나올 것 같은데.
아, 도망가겠다? 저는 상이 나와서 양득하자고 할 줄 알았는데 얘를 도망을 가려고 하네요. 근데 얘 안 잡아도 어차피 졸병대가 된 거니까 상관은 없는데 어차피 다음에 상이 나오면 여기는 계속 공격을 당할 거란 말이에요, 제가. 그리고 나중에 포가 이렇게 씌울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잡고 가겠습니다. 뭐 이렇게 포를 잡아야 되고 이렇게 당겨서 포는 보내줄게요. 대신 이제 상대분 포가 여기 못 씌우고 상이 나온다고 해도 여기를 공격을 못하죠. 제가 점수는 상하고 마랑 바꿨으니까 이 점은 손해봤는데 어차피 상대분이 지금 형태가 좋지가 않아요. 자, 일단 포가 가서 상대분 포 쉽게는 자리 못 잡게 하겠다. 차가 빠진 다음에 움직여라. 자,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제가 이제 차가 나가서 조금 자유롭게 이제 공격을 할 수 있는 그림이 되는 거예요. 자, 일단은 포가 가서 얘를 한번 걸어 볼게요. 그럼 보통 심리적으로 중앙으로 당겨요. 그러면 여기를 그냥 때려버리는 거고요. 마가 나가서 얘랑 얘 걸어줄 겁니다. 만약에 잡게 되면 얘 잡을 거예요. 마대까지 다 해갖고 얘 이제 또 붕 뜨니까 땡겨 와야 되고. 자, 그냥 포 들어옵니다. 자, 점수 차이 영 점 오 점. 자, 포가 이거 잡겠다는 건데 이거는 얘를 잡는 척 하면서 그냥 밑으로 가서 안정화 가겠다 그겁니다. 그냥 상 나가지고 포 들어가게끔 해주고요. 뭐 상대분 뭐 마땅히 공격할 기분 없단 말이에요. 얘만 잡으면 역전이네요. 차가 중앙 잡아야 될 거예요. 그죠? 이렇게 중앙 잡는 게 좋고. 자, 저는 일단 요 자리. 이게 상이 나와도 여기를 못 깨요. 병 두 개를 깰 수가 없기 때문에 상대분이 공격이 안 됩니다. 여기서 그냥 마상대 한 게 형태적으로 제가 굉장히 유리하게 잡고 갈 수 있는 그림이 된 거예요. 자, 차 한번 이렇게 쭉 빼고. 자, 이러면 상대 졸 못 땡기죠. 상길, 상 못 나오죠. 이거 밀 수 없잖아요. 제가 여기 붙으니까. 다음 수 어차피 여기 붙을 수 있어요. 근데 야, 이러면은 제가 여기 붙으면 어떻게 됩니까? 사 잡히면 포도 잡히니까 결국에는 사 붙여야죠. 그럼 얘 공짜. 점수 역전됐고 상대분은 둘 거 없고요. 자, 포 잡고. 자, 어차피 상이 나오면 요렇게 나올 거예요. 이거 열면은 차가 뭐 장군 치고 그러니까 그냥 요렇게 붙입니다. 상이 뭐 면상 가던 나오던 상길 안 나오니까. 자, 이거 뭐 이제 땡겨 오겠다는 건데 뭐 저는 이제 사도 양사고 크게 걱정할 거 없어요. 자, 차가 끝으로 빠집니다. 상대분 차 못 나오게. 자, 뭐 상으로 이거 때리는 거 그냥 붙이면 되죠. 뭐 상졸대 안 할 거 아니에요. 기물이 없어서. 자, 이거는 이제 요렇게 밀어서 여기를 깨겠다. 깨겠다 그거예요. 자, 살짝 붙여주고. 이게 제가 사가 하나면 모를까 지금 양사에다가 깨기 좀 어려울 거예요.
차가 이런 자리에 올라와주고 이 중앙 이제 노릴 수도 있고 여기 와서 상 노릴 수도 있고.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상 뜨겠다는 건데, 자, 이러면 제가 이게 중앙을 못 가겠네요. 그러네. 그럼 어떡하지? 그러면 여기 가서 입궁수 한번 보고, 여기 가서 졸 달라고 한번 하고. 자, 이거는 상이 빠져나가면 외통이니까 잡아야 됩니다. 자, 상대분 포다리 여기 못 오죠. 포다리 없으니까. 이러면 졸 지켜야겠죠. 땡기던가. 포달라? 자, 이건 다시 사 닫아도 돼요. 뒤로 한번 붙을까? 아니다. 그냥 올라갑시다. 여기 사가 묶이긴 했는데 상대분 포가 돌아야지가 돌아, 돌아서 여기 와야 되는데 사를 붙일 수가 없네요. 달라가면 차 내려가겠죠? 띄우고 뭐 띄우고 가고. 자, 이러면은 포가 가서 차를 걸어버립니다. 차가 피하면 공짜. 한 차가 중앙 가면은 상대분 차가 내려가서 사를 지켜야겠죠? 사가 피하면 밑으로 입궁이니까. 근데 이 조를 못 잡으니까 요렇게 해서 이제 잡고. 자, 이건 뭐 대처하면 되죠. 자, 졸 쭉쭉쭉 올라갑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